안녕하세요 여러분, 비타천서영이에요. 오늘은 바로바로 별거 없는 코로나19 집순이 자가격리 브이로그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집순이 브이로그를 사실 예전에도 촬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찍다 말고 약속이 잡혀서 나가서 집순이 브이로그를 이제 실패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이제 이런 브이로그는 두 번째 도전인 것 같아요. 근데 전 브이로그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렇지만 오늘은 부디 성공을 하길 바라고, 저도 근데 마침 짧은 브이로그를 찍고 싶었는데 댓글로 그리고 인스타 DM으로 약간 짧은 브이로그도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해서 이렇게 제 도전을 용기 내서 했습니다. 이렇게 뭔가 초반에 열심히 했는데 실패하면 뭔가 다시 하기 싫어지는 그런 거 알죠? 근데 오늘은 다시 여러분 덕분에 도전하게 됐어요. 그럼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하고 집에서 혼자 놀 건지 그런 거를 한번 짜볼게요. 그럼 오늘 할 일을 바로 저의 요 다이어리 겸 스케줄러에 한번 적어볼게요. 사실 적었어요. 튜터링 영어 전화 통화하기, 영어 기사 읽기, 그림 그리기, 덤벨 닦기, 브러쉬 빨기, 영상 업로드, 방 치우기입니다. 방은 얼추 다 치웠으니까 체크. 먼저 가장 하기 싫은 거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튜터링으로 원어민과 영어로 전화통화를 하고 올게요. 혹시 영어 회화가 필요하신 분은 이 튜터링을 등록을 하세요. 돈은 공짜는 아니고 이제 돈을 내야 되는데 약간 회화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도 시작한 지 이제 막 몇 주 안 된 것 같거든요. 근데 좋아요. 심심할 때 전화하면 또 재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튜터를 고를 수가 있어요. 꼼꼼하고 똑부러진 튜터 도나 이러면은 너무 이렇게 하나하나 지적할 것 같아서 패스. 옆집 언니 같은 상냥함, 6년차 경력 하려 그랬는데 수업을 지금 못하네. 인기가 많으시나 봐요. 조곤조곤 차분하지만 재밌게 수업해주는 튜터. 저는 약간 조곤조곤보다는 좀 말을 빨리빨리 해서 진도를 팍팍 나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패스. 웃음이 많은 티칭 경력 20년 넘은 튜터 태미. 너무 좋은데? 바로 이렇게 토픽을 또 선택을 하면 돼요. 저는 원어민 코스프레 실전편 1. 이게 이제 전화하기 전에 입을 풀어야 돼요. 예. 약간 긴장되거든요. 제가 살짝 그 전화 공포증이 있어서. 이분은 네이티브 분이라서 안 되네. 저는 필리핀 분과 전화를 하면 되죠. 젠틀한 조나단. 오케이, 젠틀하신 분이네. <clears throat> Hello, Jonathan. Yeah. <laughs> Just for eating. <laughs>
Only in LA. I like to go the same Place. If I like the place, and my friend was like me, so we went to the same place again and again.
Finishing less than 1 kilometer.
So you're like me.
Yeah, I quit in the middle of the whole thing. <laughs>
I almost couldn't breathe. 이렇게 수업이 끝났는데 튜터랑 아주 대화가 잘 통해서 수업 내용은 안 하고 거의 수다를 많이 떨었네요. 오늘 재밌는 아주 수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스케줄에 쓴 거를 하나하나 끝낼 때마다 거의 바로바로 체크 표시를 해줍니다. 왜냐면 이 체크 표시를 해주면 기분이 좋거든요. 이렇게 별거 아니지만 이렇게 하나를 끝내면은 다음 기회에 뭘 해야 되나 딱 눈에 보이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하나하나 성취하는 그 느낌이 좋아서 저는 무조건 이렇게 하루에 뭘 할지 꼭꼭꼭 써주고 있어요. 이걸 안 하면은 하루를 막 낭비하게 되고 막 하루가 무기력하고 자기 전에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너무 수다를 오랜만에 떨어서 좋아요. 오늘 별로 수다를 떨고 싶었는데 입이 근질근질 그러는데 또 이렇게 수다 떨 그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튜터랑 아주 조잘조잘 수다를 떨었습니다. 이따가 오늘은 영상 올리는 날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어제 제가 바로 2,000명, 구독자 2,000명 돌파를 했어요. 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신 거예요. 막 인스타 댓글로, 유튜브 댓글로, 그리고 개인적으로 DM으로 와서 축하드린다고 막 장문으로 와서 막 제 영상 보고 힘이 난다 이런 말 하니까 진짜 제가 너무 그런 댓글들, 그런 글들에 너무 막 이렇게 마음이 몽글몽글거려서 더 저도 영상 찍을 때 힘을 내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 감사해요. 이거를 감사하다는 말로 어떻게 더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 표현력이 이거밖에 안 되나. 아무튼 이렇게 이 자리를 또 빌어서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아무튼 이따가 영상 올릴 건데 썸네일이 완성이 안 됐어요. 뭔가 썸네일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서 썸네일을 만들고 예약을 걸어놓고 할 거예요. 짜란! 집에 썩히고 있는 덤벨을 씻기고 왔어요. 요즘 헬스장을 못 가갖고 아주 홈트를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막 땅끄부부 심으뜸 선생님 영상 틀고 그냥 몸이 쑤실 때마다 운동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컬렉션이 생겼어요. 원래 집에서 운동을 많이 하는 그런 스타일 아닌데 뭐 필라테스 도구가 다 있죠? 근데 이런 거는 잘 안 써요. 요즘 제일 잘 산 게 이런 밴드 있죠? 이게 그거거든요? 바톤 터치 할 때 하는 건데 이걸로 이렇게 허벅지 해주면은 와, 허벅지가 아니라 종아리를 풀어주면은 진짜 종아리 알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이거 약간 비타 꿀템이에요. 약간 이런 종아리 알 베겼을 때 이런 걸 하면은 아주 그냥 이게 또 가벼워서 무거우면 들기도 싫은데 이렇게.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렇게 덤벨로도 팔 운동, 어깨 운동, 팔 힘이 너무 약해서 운동을 하려고 이렇게 저희 이 컬렉션 안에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패키지가 예뻐서 모아두네요. 혹시 나중에 이제 패키징을 할 때 이런 거 참고해서 이렇게 하고 싶어갖고 약간 저는 이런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색깔 왜 이렇게 나와? 또 제가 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곡괭이가 뭐냐면은 이걸로 이렇게 날개 쭉지 사이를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그 얘가 제가 제 손으로 닿지 않는 날개뼈 구석구석 사이사이가를 이렇게 눌러주거든요. 그럼 겁나 시원해요. 얘를 이렇게 당기면 돼요. 얘를 저도 선물 받은 거라서 무슨 곡괭이 마사지 한 거 이런 거 치면 나오려나 모르겠네. 아무튼 등이 아프신 분 이거 사세요. 엄마다. 지금 엄마가 안 올 줄 알았는데 엄마가 와서 같이 저녁을 먹을 거예요. 제가 엄마가 있으면 약간 부끄부끄 해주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목소리가 작았었죠? My 저녁 is 양념게장. 맛이 어때, 엄마? 맛있어? 응. 이 살이 보이세요? 맛있는데? 짜. 맛있어. 자꾸 웃지 말라고. 제가 이래서 엄마 앞에서 카메라를 켜는 거 약간 부끄럽네요. 엄마 웃어요, 자꾸 제 얼굴 보고.
아령? 밥을 먹고 조금 쉬다가 다시 카메라를 켰어요. 이제 제가 나름 큼직큼직하게 할 건 다 했기 때문에 약간의 여가생활 취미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그림을 잘 그리진 않는데 약간 좋아해요. 그리고 잘 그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그림을 조금 그려보려고 해요. 근데 제가 약간 방 느낌이 좀 약간 지저분한데 이런 빈티지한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약간 제 이것도 보면은 약간 이런 우드 느낌, 이런 빈티지함. 근데 요 붙박이장이 너무 현대적이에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은 좀 예쁘게 꾸밀 수 있을까 하다가 약간 빈티지한 그림을 그려서 여기 붙이면은 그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 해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얼마 전에 화방 갔다 왔거든요. 짠! 급 언박싱. 그냥 흰색 막 A4 용지 같은 종이에 그리는 것보다 요런 빈티지한 데다 그리면은 더 빈티지게 느낌이 살 것 같아갖고 요거를 스케치북을 샀어요. 지금 굉장히 몇 개월 만에 오랜만에 그림 그려서 떨리네요. 그리고 어떤 아이로 그림 그릴 거냐면 바로 이 오일 파스텔로 할 거예요. 이게 부드러운 크레파스 같은 느낌이고 그림 잘 못 그리시더라도 그 질감 자체가 이쁘기 때문에 그림 그리고 싶은데 좀 싼 재료로 그릴 거 없나 하면은 이 오일파스텔 추천해드릴게요. 그럼 핀터레스트에서 어떤 그림을 그릴지 찾아보고 그림을 스타트 해볼게요. 제가 굳이 핀터레스트 찾을 필요가 없었어요. 이게 바로 빈티지 플라워 북인데 저의 보물이거든요. 안을 보면은 이게 해외, 미국 막 다른 나라 식물 도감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꽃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겁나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중에 골라서 그려볼까 해요. 약간 연습 겸 좀 조그만하게 소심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오, 예쁘다. 뭘 그릴지 보는데 너무 어렵게 생겨서 그릴 엄두가 안 나요. 그래서 패스. 지금 혼자 뭐해요 지금 저? 여러분 정했어요. 요런 느낌의 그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사진을 찾았습니다. 얘를 요런 느낌으로 한번 도전해볼게요.
이 그림 그린 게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려요. 지금 제가 어디까지 했냐면 바로 짜잔! 여기까지 했어요. 이제 한 이 정도만 더 그리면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 타이머 맞추면은 이 빨리빨리 타기 좋거든요. 그래서 얘를 맞추고 마저 피니쉬를 해볼게요. 20분? Let's get it. 여러분, 완성했어요. <laughs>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그렇게 미술을 안 배우고 그냥 잡힌 대로 그린 거 치고는 나쁘지 않은데 가까이서 보면은 <laughs> 진짜 존나 못 그린 것 같아. <laughs> 아무튼 그림을 완성했습니다. 그래도 못 그렸건 잘 그렸건 했고 완성을 한 게 중요한 거니까 아주 내 자신한테 칭찬을 해주고 싶네요. 지금 뭔가 제 모습이 약간 좀 추노가 된 것 같은데 이렇게 하루가 이렇게 저의 집에서 보내는 하루가 이렇게 됐네요. 다음에는 좀 더 잘 그려서 여러분한테 막 자랑하고 막 그려드리고 나중에 제가 그림 실력 많이 늘으면은 막 저한테 제가 막 인스타 팔로우하고 막 DM 하면은 제가 그분의 이제 이미지를 제가 생각해서 그려서 보내드릴게요. 그냥 나중에 그림 그리면은 그렇게 해드리겠다고요. 그럼 오늘의 짧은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소통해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그냥 짧은 브이로그를 찍고 싶고, 이렇게 초반에 실수하면은, 그리고 물론 뭐 인스타 댓글로 축하해, 얘를 이렇게 그러면 저희는, 그럼 여러분